결론은 뭐 계속 말씀드렸지만 데미지 범위의 6분의 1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양념순대입니다. 이전에 패스 오브 엑자일 2에서 데미지를 계산하는 방법에 대한 영상을 올렸었는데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런데 중간에 제가 행운을 설명하면서 그냥 블로그 링크만 걸어드리고 끝났어요. 근데 그게 너무 마음에 걸려서 수요는 별로 없을 수 있는데 그래도 행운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POE2에서 행운이라는 요소가 몇 개 들어가 있죠. 대표적으로 패시브 노드에서 피뢰침이 있고, 낮은 생명력 쪽에도 행운이 있고, 그리고 몇 개의 아이템에도 행운과 불운들이 섞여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고분의 주민이라는 아이템인데 여기에서 낮은 생명력 상태일 때 불운 적용 들어가 있고, 그리고 대표적으로 이번 시즌에 추가된 꼬인혀도 행운 아이템 중에 하나죠. 이름은 여기서 갈래 치명타 명중으로 되어 있는데 이것도 보시면 치명타 명중 확률 판정을 두 번 실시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행운과 불운은 값을 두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건데, 갈래 치명타는 치명타 보너스를 0, 1, 2 이렇게 세 개 중에 하나의 값을 선택하는 거라서 조금 다르긴 한데 그래도 결은 같습니다. 그러면 행운이 뭐냐? 행운은 이렇게 보시면 주사위를 2회 굴려 나온 값 중 좋은 값을 사용하는 메커니즘입니다. 이게 데미지에서 보면 유저 입장에서는 높은 값이 좋은 값이에요. 그래서 높은 값으로 결과가 나오게 되는 방향이고, 반대로 아까 갑옷처럼 피격 데미지에서 보면 낮은 값이 좋은 값이죠. 그래서 불운 적용 갑옷은 불운이지만 이것도 높은 값이 뜨게 됩니다. 자, 그럼 이걸 계산을 어떻게 하느냐? 제가 계산하려고 하는 건 행운을 적용했을 때의 데미지의 기대값이 행운을 적용하지 않았을 때 대비해서 얼마나 변하는가입니다. 그러면 일단 행운을 적용하기 전에 기대값이 무엇이냐? 그냥 중심값으로 기대되는 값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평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주사위가 있습니다. 주사위는 1부터 6까지의 6면으로 되어 있는데, 그러면 이 주사위를 계속 던져서 그 값들의 평균을 구하고 싶다. 그럼 그게 기대값이고, 그 값을 구하는 방법은 확률 곱하기 값이에요. 가중평균이죠. 그게 기대값이고, 데미지의 기대값도 데미지의 가중평균이라고 바꿔 말할 수 있어요. 주사위를 굴려보면 하나의 면마다 확률이 6분의 1이죠. 이건 감으로 알 수 있어요. 6개 면이 있고 다 똑같이 생겼으니 전체 확률을 6개로 나눠 가진다. 맞죠? 뭐 실제 상황에서는 수학적으로 완전하게 동일하진 않겠지만 유사하다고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각 확률이 같다고 보고, 여기서 이제 1부터 6까지 값이 나올 수가 있는데, 이 값들이 나올 확률은 각각 6분의 1이에요. 6분의 1. 동일하죠? 그러면 가중평균을 구할 때 여기에 이제 값이 있고 확률이 있는데, 이 주사위의 기대값은 이 값과 1과 6분의 1을 곱하고 얘는 2와 6분의 1을 곱하고 그래서 얘랑 곱하기 6분의 1 이렇게 곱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 값을 더해주면 이미 확률이 반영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주사위의 기대값이 3.5라고 나오게 됩니다. 자, 이게 기본 개념입니다. 이 게임으로 돌아와서 여기에 이 데미지 범위가 있잖아요. 뭐 이제 이렇게 생각하면 복잡하니까 예를 들어서 1부터 100까지의 데미지 범위가 있다. 이러면은 1, 2, 3, 4, 1, 2, 3, 4, 점점점, 99, 100 이렇게 이 각 요소들이 가지는 확률이 같다고 가정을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1부터 100까지의 범위가 있다고 하면은 그러면 이 값들이 각각 100분의 1로 동일하다고 이렇게 가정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돼 있고 얘를 좀 높여야겠네. 이렇게 1부터 100까지의 확률이 다 같다라고 가정을 하는데 여기에서 TMI인데 전공자가 아니라서 겉핥기 수준의 지식이지만 프로그래밍 할 때 컴퓨터는 난수를 생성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100개 중에서 한 개를 그냥 임의로 뽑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컴퓨터는 이미 있는 값들 중에서 어떤 값을 쓰는 거고, 예를 들면은 뭐 현재 시간이 3시 6분 뭐 20초 20.123 이렇게 초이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제 0.001초 단위, 예를 들면요, 그런 단위의 숫자에다가 게임과 관련된 뭐 지도에 무슨 지도에 있고 지도에 코드가 있을 거고 그 뭐 숫자를 곱하고 뭐 어떻게 어떻게 해서 이제 난수처럼 보이는 숫자를 뱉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분이 예전에 말씀하셨는데 이게 메이플 스토리에서 큐브를 돌릴 때 다 돌려보셨는지 모르겠지만 맵이랑 위치에 따라 잘 붙는 데가 있다. 그런 미신 같은 게 있는데 그게 약간 미신이 아니고 신빙성이 있을 수도 있다. 뭐 그런 얘기. 아무튼 그래서 이 정확하게 데미지 범위의 숫자들이 각각 같은 확률을 가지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지지지 하는 거 보면은 왠지 낮은 숫자가 확률이 더 클 수도 있다는 망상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하고 싶은 말은 여기서는 다 확률이 완전하게 같다라고 생각하고 하겠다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1부터 100까지 데미지 범위를 가지는 공격이 있다라고 해보면 이 공격이 가지는 기대값은 50.5예요. 약간 이건 감으로 계산이 가능한데 가중평균입니다. 이 값과 확률을 각각 곱해서 얘 같은 경우 100분의 1, 얘는 100분의 2, 얘는 100분의 3 이런 식으로 돼서 100분의 100까지 가서 얘네를 다 더하면 그게 이제 가중평균이 되는데 걔를 이제 수식으로 써보면 약간 이런 형태가 돼요. 그러니까 1부터 100까지 더하고 그거를 100분의 1로 나눈 숫자. 그러면은 1부터 100까지의 합은 5050이고 그거를 100으로 나누니까 5050 나누기 100은 50.5가 되고 이게 1부터 100까지의 데미지의 기대값이 됩니다. 이 간단하죠? 근데 행운을 보면 확률이 다 같지가 않아요. 얘가 여기가 이제 행운 X, 여기가 이제 행운 이라고 하면은 얘가 이제 1차원이 아니게 되는데 1부터 100의 범위에서 주사위를 두 번 굴린다. 그러면 경우의 수가 여기에는 지금 이렇게 100개이지만 행운은 경우의 수가 10,000개가 나옵니다. 예를 들어 뭐 n개가 있다. 그러니까 n의 범위라면 n의 제곱이 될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게 첫 번째 값, 첫 번째 값, 두 번째 값 이렇게 행렬을 만들 수가 있어요. 여기서 이렇게 일자로 되어 있지만 이렇게 만들어서 100, 99, 98, 땡땡땡 4, 3, 2, 1 이렇게 있고 1, 2, 3, 4 땡땡땡 98, 99, 100 이렇게 표를 만들 수가 있어요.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 자, 이제 여기가 첫 번째 주사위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두 번째 주사위입니다. 이러면은 자, 그럼 여기에서 첫 번째 주사위랑 두 번째 주사위의 값, 아, 이거 헷갈리겠다. 여기가 첫 번째 주사위, 여기가 두 번째 주사위입니다. 그러면 첫 번째와 두 번째 주사위가 1이 나왔어요. 그러면은 1,1로 쓸 수 있겠죠? 헷갈리기 전에 약간 이렇게 해놓는 건데, 그러면 여기 첫 번째 주사위가 2가 나오고 두 번째 주사위가 1이 나오는 경우 이렇게 쓸 수 있겠고, 여기는 첫 번째가 1, 두 번째가 2, 그리고 여기는 첫 번째가 2, 두 번째가 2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도 한 번 더 써볼게요. 그럼 여기는 3,1, 그리고 여기는 3,2, 여기는 1,3 이런 식으로 하면은 얘가 값이 이 중에 둘 중에 큰 값을 사용하는 거니까 얘가 1이 나옵니다. 그리고 얘는 2와 1 중에 2가 크니까 2가 나오고, 얘는 둘 다 2니까 2 나오고, 얘는 1과 2 중에 2가 크니까 2가 나오고 이렇게 되고, 얘는 3과 1 중에 3이 나오고, 얘는 3, 얘도 3, 얘도 3, 얘도 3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러면 얘를 마찬가지로 여기가 4가 나와요. 이렇게 4, 4, 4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규칙이 생기는데 색깔 표시만 좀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쭉 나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도 98이 나올 거고 여기도 99가 나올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100. 값이 이런 식으로 됩니다. 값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거 이해가 가시나요? 그리고 이 각각의 칸의 확률이 여긴 100 by 100이니까 만분의 1로 동일합니다. 그러면 이거 위에서 구한 것처럼 이 기대값인 가중평균을 구하게 되면 1이라는 값이 나올 확률을 만분의 1이죠. 그걸 1은 하나예요. 그러면은 1 만분의 1 2는 이 만분의 1이 3개 있으니까 이렇게 됩니다. 만분의 3. 그리고 3은 만분의 5, 4는 만분의 7. 규칙이 보이시나요? 이렇게 되고 98, 99, 100은 이게 여기에서 1357이면은 이 값이 n이라고 했을 때 얘는 2n-1에 만으로 나눈 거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얘네를 100은 199가 되는 거고 197, 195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행운을 적용했을 때 1부터 100까지 나올 수 있는 데미지의 분포가 이런 식으로 되는데, 그러면 이 값들과 확률을 다 곱하면 이 행운을 적용했을 때 데미지 기대값을 구할 수가 있어요. 얘네를 값과 확률을 곱해서 더하면 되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얘 일반식으로 표현을 하면은 얘를 가져와서 자, 이제 1부터 n까지 k와 2k-1, 네, 이 식을 구하면 됩니다. 이 식을 구하면 되는데 얘는 계산이 어려워요. 쉬워 보이는데 생각보다 계산이 어렵고, 그래서 이걸 바로 계산하기보다는 얘를 좀 더 계산하기 편하게 바꿀 건데, 모양을 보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서 이게 여기에요. 이렇게 돼 있고 얘가 2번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약간 이렇게 돼 있는 형태고 2는 두 칸이라서 이렇게 한 칸씩만 더 쌓아주고 이러고 이제 3은 세 칸씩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러면은 약간 피라미드 같은 형태가 됩니다. 이게 100까지 쭉 있는 거예요. 100까지 이렇게 계단식으로 쭉 쌓여있고 여기도 100까지 높이도 쭉 높아지고 바로 높아지고. 자, 이해를 위해서 한 층을 더 그려왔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 값을 구하는 게, 그럼 이제 이 블럭의 개수를 세면은 이 전체의 합을 구할 수가 있는 거예요. 전체 정육면체에서 이제 이 거꾸로 되어 있는 피라미드 형태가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 형태를 빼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 전체 정육면체의 블럭의 개수는 한쪽 변의 개수가 n이라고 한다면 n의 세제곱이 블럭의 총 개수가 됩니다. 그리고 빼야 될 거는 2층에서, 그러니까 1층이 아닌 2층에서는 1개, 그리고 3층에서는 4개예요. 3개가 아닌 4개가 되고 4층에서는 5개가 아닌 9개를 빼면 됩니다. 그러면 얘가 이 4개짜리 블럭에서는 4의 세제곱에서 1 더하기 4 더하기 9 이렇게 빼면은 이 전체 블럭의 개수가 나옵니다. 그러면 얘를 일반식으로 표현을 하게 되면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정육면체의 길이 n의 세제곱에서 1 더하기 4 더하기 9, 이거는 숫자 제곱이죠. 그리고 그래서 k제곱을 1부터 n-1까지 더하는데 n-1인 이유는 얘가 한 층 부족해요. 4개 층에서는 1 더하기 2의 제곱 더하기 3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고, n층까지 있다고 하면은 한 층을 빼고 n-1까지 더하게 될 겁니다. 그러면 이 식을 풀어보면은 얘는 그냥 수식 계산하면 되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계산이 됩니다. 얘를 이제 저희는 데미지가 막 수천에서 수만까지 가니까 n의 범위가 꽤 커요. 막 이제 뭐 몇천 단위, 몇만 단위 이렇게 될 건데, 그러면 거기에서 1이라는 숫자가 중요하냐? 걔는 중요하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얘를 근사를 합니다. 이런 식의 수식이 나올 거예요. 이게 n은 그대로 가고 n-1은 n으로 가고 2n-1은 2n으로 가고, 이게 이해가 되시나요? 그럼 얘는 6분의 2의 n의 세제곱이니까 얘는 수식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n의 세제곱에서 3분의 1 n 세제곱을 빼면은 3분의 2의 n 세제곱이 나옵니다. 그럼 이게 이제 이 만분의 1을 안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블럭의 개수만 곱한 거고, 이제 그 확률을 곱하지는 않은 건데, 그러니까 확률의 분모를 곱하지 않은 건데, 그럼 분모의 개수는 여기에서 1부터 100까지의 범위에서는 100 곱하기 100해서 만이었죠. 그럼 이제 1부터 n까지의 범위에서는 n의 제곱이 될 겁니다. 그래서 얘가 수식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나올 겁니다. 이게 뭐냐면 이제 1부터 n까지의 범위에서 행운을 적용했을 때 그 기댓값이 3분의 2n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아까 이 위에서 행운을 적용하지 않았을 때 값은 2분의 1n이 됩니다. 이거는 뭐 정확히 여기서는 다르지만 이런 식으로 구했을 때 2분의 1n이 되고, 그게 평균이라는 거는 그냥 감으로 알 수 있겠죠. 그러면은 행운을 적용했을 때는 3분의 2니까 그럼 3분의 2에서 2분의 1을 빼면은 6분의 4에서 6분의 3을 빼는 거니까 이제 행운으로 얻는 이득은 6분의 1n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범위의 6분의 1이 데미지의 이득이다 라고 표현한 게 이것 때문이고요. 얘를 이제 1부터 100까지의 범위라고 생각을 해서 이걸 좀 대입을 해보면 얘가 1부터 100까지의 이 값을 대입을 하면 100의 세제곱 빼기 100 곱하기 9 곱하기 199 나누기 6 하면 뭐야? 그러면 67만이 나오고 얘를 이제 1만으로 나눠주면 67.165라는 값이 1부터 100까지의 범위에서 행운 적용 시 기대값이 됩니다. 그리고 아까 50.5가 행운을 적용하지 않았을 때 그때의 기대값이니까 여기에서 이 차이, 이제 60.165에서 50.5를 뺀 이 16.67이라는 값이 이제 행운을 적용했을 때 얻을 수 있는 기대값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 값은 100을 이제 100이 범위였잖아요. 100에서 26.7을 나누면 6이 됩니다. 그러니까 100의 6분의 1인 16.67이라는 값이 이 행운을 적용했을 때 얻을 수 있는 기대값이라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예를 들어서 범위가 지금 1부터 100까지 했는데 얘가 1001부터 1100까지다. 이러면 어떻게 되냐? 그러면 여기 이거는 그 범위에서 단순히 1000을 더한 거라서 그냥 이 값에다가 1000을 더하면 됩니다. 그러면 1060.165에서 1050.5가 나올 거예요. 그럼 이 뺀 값인 16.67은 이 범위 1부터 100과 1001부터 1100까지는 1부터 100으로 동일하잖아요. 그러면 그 범위의 6분의 1이 그대로 더해진다. 그래서 범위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얻을 수 있는 결론은, 그래서 말씀드렸지만 행운을 적용을 했을 때 범위의 6분의 1이 데미지로 더해진다 라는 결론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걸 테스트를 한번 해볼까요? 제가 이제 비록 비루한 실력이지만 파이썬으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간단하게 그냥 for문으로 구성을 한 거고, 여기에 1부터 100까지의 리스트를 넣었고, 거기에서 이제 행운은 여기서 보시면 1부터 100까지의 그냥 일반 값은 이게 1차원의 리스트인데 행운은 2차원으로 돼 있어서 이 값의 개수가 달라요. 그러니까 1은 1개, 2는 3개, 3은 5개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얘를 일반식으로 표현을 하게 되면 이제 1부터 100까지가 일반이고 행운은 각각의 인수에 그 인수 곱하기 2 빼기 1 한 값, 홀수의 개수죠. 그래서 이제 1은 1개, 2는 3개, 3은 5개 이런 식으로 해서 뽑기를 할 수 있는 베이스의 크기를 만들어 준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100번씩 때린 거, 그러니까 100번씩 때렸어요. 100회를 때렸고 그거의 평균 값이고, 그 평균 값을 10,000번을 뽑았습니다. 그러니까 100번씩 때린 걸 10,000번씩 한 거예요. 마찬가지로 행운도 이제 100번을 때려서 10,000번 시행한 값의 평균들을 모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엑셀로 뽑은 결과를 보여드리면, 여기에서 이제 얘가 행운 적용 안 된 거고 얘가 행운 적용된 값입니다. 그리고 100회씩을 공격한 값이에요. 그래서 얘를 100으로 나누면 이제 그 평균 값이 나오는데, 저희가 구하고 싶은 기대값이 나오는데 얘를 100으로 나눠 볼게요. 얘가 나누기 100 똑같으니까 이렇게. 그러면 이 값들이 이제 평균 값이 될 거예요. 이제 행운을 적용하지 않고 100대를 때렸을 때 평균 45.88의 데미지가 나왔다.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고, 얘네를 이제 그려볼게요. 얘네를 그냥 그리면 그래프가 엄청 이상하게 나올 거니까 그냥 그려볼까요 한번. 뭐 이런 식으로 말도 안 되는 값이 나올 거니까 얘를 이제 히스토그램처럼 얘를 범위를 좀 나눠 볼게요. 얘가 대충 한 100개 정도의 범위로 나눠서 여기에서 min, min, max, 행운, x, 행운 이렇게 하고 max 하고 이렇게 하면은 이 값이 나옵니다. 이렇게 나오고 이 구간을 그냥 한 50개로 나눠 볼게요. 얘가 이제 max에서 min을 빼면은 20.85고 얘를 50으로 나누면 0.4 정도가 되겠고, 얘는 max에서 min을 빼면 19.18, 얘를 50으로 나누면 0.38. 그러면 둘 다 0.4 정도로 구성을 하면 되겠네요. 이 범위를 이제 0부터 100까지 할 건데 0.5 단위로 할까? 그냥 0.5 단위로 할게요. 그러면 이제 39.5 이렇게 해서 0.5 단위로 해서 한 76까지 만들고, 여기에서 이제 count if를 하면 되는데, 행운이 안 묻어있는 경우, 행운이 묻어있는 경우 해서, 그래서 이제 행운이 안 묻어있는 경우 이 범위 내에서 39.5보다 크거나 같고 40보다 작은 경우를 개수를 구하고, 이렇게 했을 때 값이 약간 정규 분포처럼 나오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행운이 묻어있는 경우에 39.5보다 크거나 같고 40보다 작은 경우 이렇게 구하면 값이 이런 식으로 분포가 다르게 나옵니다. 얘를 이제 히스토그램처럼 구하고 싶은 거니까 이렇게 표현을 하면은 정규 분포가 이렇게 나옵니다. 정규 분포처럼 값이 이렇게 나와서, 아, 이거 좀 더 세분화를 해야겠네요. 그러면 0.25로 하겠습니다. 얘 더하기 0.25 했을 때 76이 나올 때까지 7까지 해볼게요. 77까지 하고 이렇게 하면은 다시 얘를 차트를 그리면 이런 식으로 분포가 나오게 됩니다. 뭐 여기서 끝에서 조금 막 뭉개진 게 좀 있는데 분포가 이런 식으로 정규 분포를 이루게 되는 거죠. 얘를 좀 보기 쉽게, 보기 편하게 이렇게 됩니다. 이게 결과가 100번씩 공격을 했고 그 공격의 평균값을 이제 10,000번 시행을 해서 그 값들의 분포를 이렇게 나타낸 건데, 그러면 행운을 적용하지 않았을 때는 이 50을 기준으로 이런 식으로 데미지 분포가 나옵니다. 그래서 뭐 기대값은 중심값은 50 정도가 나오는 거고, 그리고 행운을 적용했을 때는 이 중심값이 아예 오른쪽으로 이동을 하고, 그리고 산포가, 그러니까 이 벌어지는 정도가 얘가 더 작습니다. 그러니까 데미지가 안정적으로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데미지는 여기서 이제 이 값이 이 평균을 한번 구해보면 그래서 평균을 한번 구해볼게요. 얘가 50.48 비슷하게 나오죠. 50.5 정도가 나오고, 얘는 아까 구했던 67.154가 나오고, 데미지가 이런 식으로 나온다 라는 거를 보여드렸습니다. 아마 실제 인게임에서도 이렇게 반영이 될 거고요. 아까 숫자가 67.165였고 50.5였잖아요. 얘가 이렇게 되는 걸 보면은 숫자가 비슷하게 나오는 거를 확인할 수 있죠. 그러니까 식이 대충 맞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계산을 될 거고, 이게 산포가 좋아지는 거는 데미지가 높은 게 나올 확률이 이 그림처럼 여기서 1이 나올 확률은 만분의 1이고 100이 나올 확률은 이게 전체가 199개니까 만분의 199예요. 그래서 높은 숫자가 나올 확률이 점점 커지고 가장 작은 숫자인 1이 나올 확률은 가장 높은 숫자인 100이 나올 확률보다 200분의 1의 확률이 됩니다. 그래서 데미지가 약간 높은 쪽으로 치우치는 거고, 그게 결과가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사실 설명은 이걸로 끝인데 잘 이해를 시켜드렸을지는 모르겠네요. <laughs> 그리고 이게 사실 뭐 게임 즐기는데 도움이 막 되는 그런 건 아닌데 그냥 교양 삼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결론은 뭐 계속 말씀드렸지만 데미지 범위의 6분의 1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제 데미지를 보면 전 낮은 생명력에서 행운을 사용하고 있으니까 여기에 주무기 총 피해인 1600과 6886이 그 기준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얘를 기준으로 몇 퍼센트가 증폭이 되는지 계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데미지를 이렇게 가져왔어요. 그러면 제 주무기 총 피해가 1600에서, 그러니까 미니멈이 1600이고 맥시멈이 6886인데, 그러면 이때 범위는 여기서 얘를 뺀 값이고, 그러면 얘를 6으로 나눈 값 881이 데미지 증폭량이 됩니다. 그러면 얘를 어떻게 계산을 하느냐? 그럼 원래 제 기대값이 지금 여기서는 치명타 같은 건 들어가지 않는 상태니까 이 두 개의 미니멈과 맥시멈의 평균을 구해요. 그러면 얘가 4243이에요. 그러면 이 881이라는 숫자가 4243의 20%가 데미지 증폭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20%는 꽤 큰 숫자거든요. 일반적으로 패시브 노드 하나당 데미지 기대값이 보통 한 3% 정도 기대가 됩니다. 예를 들면 제가 예전에 계산을 했을 때, 이거 사람마다 다르긴 한데 피해량 증가하는 노드가 보통 이제 10에서 20 정도의 이제 피해 증가를 넣고 있죠. 그러면 이게 정상적으로 찍으면 보통 피해량 증폭이 한 500%?
그러니까 인크뎀 합이 500% 정도 돼요. 그럼 여기에다가 20%를 추가한다고 하더라도 얘가 4%거든요. 그러니까 20%는 4%, 이게 20 나누기 500 하면은 4%가 되는 거죠. 그러면 패시브 노드 하나당 기대되는 데미지 증가량이 4% 정도라는 건데, 근데 여기에서 행운 노드 하나가 데미지 20%를 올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엄청 큰 가치를 가진 노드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잘 판단하셔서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뭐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질문해 주시면 답변 드릴게요. 감사합니다.